모세의 미션과 영적 서밋. 출애굽기 3장 18절 말씀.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많은 사람이 세상과 흑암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것, 틀린 것이 아닌 하나님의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속지 않고 하나님의 절대 언약을 붙잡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션을 주십니다. 이때 영적 서밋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세가 붙잡은 절대 언약과 미션을 보며 우리가 붙잡을 언약은 무엇일까요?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아니면 헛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80세가 될 때까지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머니로부터 들은 피 제사의 비밀을 체험하게 하셨고 미디안 광야에서 말씀 회복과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셨으며 호렙산에서 피제사를 드리러 갈 것이라고 이스라엘과 애굽에 선포할 미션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언약과 미션을 붙잡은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영적 서밋으로 세우셔서 피제사의 언약을 전달하게 하셨고 10가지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애굽의 모든 흑암 문화를 무너뜨리고 피 바른 날 해방시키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노예에서 해방시키신 것입니다. 단순한 언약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그 속에서 미션을 발견한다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흑암의 노예가 되어 있는 세상 앞에 우리를 영적 서밋으로 세우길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응답입니다.
컨셉의 어원은 라틴어로 concept, con plus cept, 이것이 합쳐진 말입니다. Con은 여럿을 함께, cep은 잡다, 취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여러 가지를 하나의 핵심으로 엮은 것을 말합니다. 나의 컨셉은 내가 살아가는 개념, 내 인생을 설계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시간표와 현장에 내가 있어야 합니다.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기를 허락하소서 하라. 출애굽기 3장 18절 말씀. 주 하나님, 흑암의 노예가 되어 있는 세상을 살려낼 하나님의 절대 언약과 미션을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